화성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실 매물입니다. 어떤 것 같아요? 여관, 예, 여관. 우리가 아는 그 여관. 어, 근데 딱 봐도 방 개수가 엄청 많아 보이지 않아요? 살리면 뭐, 뭔가 물건이 되겠다. 들어가 보시죠. 어, 누구지? 여기 누가 이렇게 불법 주차를 해놨네? 이거, 이거 차, 차 주세요? 차 주세요? 여기 영업 차 빼주세요.
아, 아, 죄송합니다. 빨리 차
이거 딱지.
저, 아, 이거 차 주냐고?
예. 예. 아, <laughs> 아, 인사 먼저 해주세요. 예.
빨리 빨리.
꼬모쉐 공인, 공인중개사.
아, 잠깐만, 나, 나, 잠깐만요. 나 옷을.
꾸밈 없는 모습을 보여줘야죠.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이거 여름에 왔었는데 지금 겨울 돼가지고.
아, 여름에.
아, 지금 찍고 계시는 거예요?
아, 어, 이사님 추우실 텐데.
아, 아, 그냥 포기할게요.
아니, 그냥 입고. 아니, 그냥 입고 해, 입고.
아, 포기할게요, 포기할게요.
예.
아, 진짜.
아.
벗겠습니다. 저희가 한 번만, 한 번.
어, 예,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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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예, 이거, 이거 갖고 계세요.
와, 진짜 세월을
이거 갖고 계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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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통으로 맞은 흔적들이 이렇게 크랙으로. 이거를 뭐 리모델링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잘 채워놓고
어, 주세요, 주세요.
아니, 정말 감사합니다.
보수를 하고, 그리고 다시 그 겉에 메인 페인트를 이제 칠해야겠죠.
나 집이 너무 안 좋아.
방수 페인트.
아, 예.
근데 잠깐만, 여기 들어가기 전에 이게 뭔지 한번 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오, 뭐야 여기.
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저희 처음에 여름에 임장할 때 여기 문 안 열린다고 그래갖고 일로 들어갔어요.
아, 아하, 이거 거의,
네. 어, 어떻게 여기 들어가는 씬 보여드려요? <laughs>
아니 여기 근데 여기 우리가 공사해가지고 촬영 따로 할 거거든요. 이때 이것 좀 얘기 좀 나눠봐요. 일단 여기는 패스. 여기는 이제 여관이고, 여관 중에서도 이제 거의 이제 개화기, 개화기 시절에 지어진 굉장히 오래된, 네.
왜 웃으시죠? <laughs> 왜 웃으시죠?
개화기 맞나? 개화기 너무 오래됐나?
<laughs>
일 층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이 이렇게 있는데 안에 한번 들어와서 보여주세요. 이거 그냥 딱 보면은, 아니 꽤 지금 방이 넓어. 오, 불 들어, 오, 불 들어오네. 불이 들어옵니다. 이런 에어컨 당연히 철거할 거고, 골드스타, 와, 이런 창문형 에어컨도 이런 또 빈티지 하는 것도 수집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거든. 근데 지금 방이 여기가 지금 딱 봐도 나는 이제 벌려보면 대충 이게 나오거든.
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삼 미터, 그리고 여기도 삼 미터가 넘어요 지금. 그럼 여기 이 방만 구 제곱미터, 삼, 삼은 구. 또 화장실까지 만약에 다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이제 한 백오십 되겠네. 그죠? 그러면은 여기가 전용이 지금 진짜 딱 봐도 십이에서 십삼 제곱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전용으로 따지면은 네 평 정도 되는 거니까 엄청 넓은 편에 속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어떤,
여기 주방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주방 있던 자리.
예, 예, 예. 여름에 왔었는데 진짜 무서워서 창문, 아니 문 조금 열었거든요.
어. 네. 아, 아까 그 나가는 거기랑 연결돼 있고 각종 배선들이 이쪽으로 다 연결돼 있는 걸로 봐서 여기가 좀 그런 본부 역할을 좀 했던 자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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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쵸, 그쵸. 사무실.
하지만 여기를 만약에 우리가 리모델링 한다라고 하면 여기가 뭔가 공용 주방이나 손님들이 방 보러 왔을 때 여기서 대기하는 공간 이런 걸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거 공용 공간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 공용 공간.
예, 예.
이 지팡이를 누가 놓고 갔지 근데?
아니, 여기 지금 <laughs> 뭐, 누가 살고 계세요?
네. 아, 이거 이거 등산용 그건데, 아, 계단이 가파르긴 해요 여기가.
<laughs> 누가 살고 계세요?
그래서 혹시나 그것 때문에 이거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누가 여기 살고 있네. <laughs> 자꾸 왔다 갔다 하죠.
예. 아, 뭐야 이거, 이거 아메리카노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 그러니까요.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아. 나 이거 깜짝 놀랐어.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물건을 공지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간 흔적이에요.
아,
지금 보면 지팡이도 그렇고 이 아메리카노도 지금 보면은 빨대를 씹어먹는 스타일이시네.
맞아요.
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뭐 엄청 오래되긴 했죠. 근데 여기는 아까보다는 조금 여기 딱 이 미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여기는 사 미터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좀, 음, 음,
그래서 전용은 아까 그 본 거랑 똑같고, 그러니까 모든 방들이 전부 다 전용이 한 네 평 이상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변기도 이제 똥배관들도 다 설치가 돼 있고 하니까 이 층, 이 층 가보실까요? 근데 여기 보증금이 오천이었죠?
이게 보증금이야?
보증금 오천, 월세가 이백오십만 원.
보증금 오천.
네.
네. 뭐 서울이 이 정도면은 없죠.
그리고 이 층도 아까랑 이제 똑같은 구조인 것 같은데, 이 층이 방이 하나, 둘, 여긴 여덟 개.
네. 여덟.
뒤에까지 굉장히 빽빽하게 방들이,
와, 진짜 철거하기 전에 저는 여기 왔었잖아요.
아,
와, 진짜 깨끗해졌네요. 이러니까 너무 좋아 보여.
아, 이러니까 좀 물건 같아 보이고.
예, 예.
맞아.
그 철거 전에 모습 보시면은,
그때가 진짜 완전 최악이었다며. 똑같나? 삼 층도?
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어, 삼 층도 여덟 개.
예, 예.
여기서 이제 볼 게 특이사항이, 물건을 보실 때 위에 이런 천장들, 천장 보면은 어디서 온 건지는 모르는 그런 물자국들이 있어요. 보면 곰팡이도 있고, 누수 같은 것도 항상 중개사분들한테 체크를 한번 해주시는 것도. 어쨌든 여기는 설비 공사를 완전 새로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거라서 누수 자체가 이제 우리는 다 잡고 갑니다.
네.
나머지도 뭐 다 똑같아요. 여기 뭐 찔 것도 없어요. 예, 위에 올라가 보시죠. 오, 숨겨진 방.
예, 여기 방에, 여기 방이 있더라고요. 근데 되게, 이게 저 진짜.
우와, 여기는 어, 예. 들어가 볼까요? 오, 확실히 이제 보면은 연식을 가늠케 하는 이 나무, 창틀이 나무예요, 나무. 제가 어릴 때 할머니 집 놀러 가면 나무 창문이었거든요. 돌려가지고 잠그는 옛날 창문 있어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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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엠지세대분은 아마 모를 거야.
완전 갬성이네, 갬성.
어, 이게 빈티지.
갬성 있네요.
외벽에서 아무래도 이 창틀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할 때 이쪽으로 좀 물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창호를 새로 어차피 다 하는 거니까 안 해도 되고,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벽체 자체가 너무 얇다.
응.
얇아가지고 조금 추위에 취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결로 작업을 같은 거를 좀 해주면은 될 것 같고.
다 보완이 되나요, 그러면?
네네. 안 되는 건 없죠.
꼬모쉐님이 안 되는 건 없죠.
네, 다 물건은 만들면 다 됩니다. 우리 저거 한번 찍어줘야 돼. 여관.
어.
이거는 거의 빨간색 글씨거든요. 밤에 불 켜면 진짜 한 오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일 수도 있어. <laughs> 저기 강남에서도 보일 수도 있어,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여기 앞에 있는 초등학교 이름이 인왕산 초등학교거든요. 그 뒤에가 인왕산이에요. 그리고 앞에는 그 무슨 천이지? 그 천이 흘러요. 그거 하나 넣어주세요. 그래서 배산 임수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지형이 아닌가, 저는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딱 보세요.
<laughs> 맞습니다.
이거 외부에 방수 페인트를 새로 해놨어.
음. 그러네요.
이 건물도 되게 연식이 분명히 오래된 건물일 거란 말이야.
어.
근데 이제 신축을 하지 않고 여기가 이제 어떤 재개발 이런 소문이 살짝 돌고 있어요.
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좀 어려워, 여기는. 왜냐하면 여기 앞에 해링턴 플레이스가 지금 이미 천이백 세대인가 그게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근처도 지금 그런 얘기가 돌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이 물건을 딱 포인트를 만약에 알려주신다, 이거, 이 물건을 잡은 사람은 어느 정도의 순익이 좀 그려지는 게 있으세요?
음. 저라면은 방 크기도 크고 서대문이라는 그런 장점도 있고, 지금 어쨌든 이게 일반 고시원이 아니잖아요.
응. 서대문 고시원도 아니지.
예, 저는 반값 한 구십에서 백까지 받을 수 있어요.
예. 구십 배.
<laughs> 어, 제일
<laughs> 어떤 서비스를 넣어주냐에 따라서 뭐 가능할 수 있고, 뭐
그쵸, 그쵸. 공용 공간을 어떻게 하느냐, 뭐 외국인을 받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틀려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네, 뭐 일단은 에어비앤비 여기는 이제 숙박업이 등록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 뭐 아니면 삼 박 사 일 그거를 하루에 이제 오만 원이나 그 정도로 팔아도 방 하나당 뭐 말씀하신 매출은 충분히 나오고, 한 달 살기 상품으로 팔아도 여기는 육십 이상은 충분히 전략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아. 예, 예. 네. 네.
여기는 잡으신 분이 한 개 층, 두 개 층 정도를 에어비앤비나 외국인 관광 으로 상품으로 판매를 하실 건지.
음. 네.
왜냐면 여기서 홍대가 차로 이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예, 예.
홍대 신촌하고 굉장히 좀 가까운 거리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뭐 여기는 뭐 너무 가능성이 열려 있는, 사실 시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노후화되고 했지만
음. 맞아요. 네. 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월세는 서울에서 저희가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서울에선 없고 이제 한 천안 정도 내려가면 있죠.
예. 네.
천안. 조금 보기 드문 매물이다.
음.
아, 월세가 되게 적고 이 숙박업 자체, 이 공유 이제 그 공간 임대업이라는 것 자체가 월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 근데 매출이 스물세 개에서 육십만 원만 잡아도 그냥, 그냥 대강 그것만 잡아도 천삼백팔십만 원의 매출이 적어도 그려지고, 만약에 단기 숙박 상품으로 팔면은 훨씬 더 올라갈 수 있겠죠.
맞아요. 음. 그쵸. 예.
물론 용기가 필요하죠. 용기가 필요한 물건이야. 엄청 연식이 오래됐어. 근데 들어오면 꼬모쉐와 함께 그림을 그려드릴 거고 수익을 그려드릴 겁니다.
음. 음.
믿고 꼬모쉐 중개팀과 함께.
음. 이거는 진짜 너무 기대가 돼요. 여기가 좀 기대는 많이 되는 게 입지도 너무 좋고 서울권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월세나 예, 이, 이런 응, 통계, 통건물에.
아, 서울에선 말도 안 되는 거지. 이 통건물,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는 거는 이제 철거를 하고 나서 보니까 그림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 전에 진짜 완전 최악이었구나.
진짜 최악 정도도 아니었어요. 정말 와, 이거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해서 이제 들어갔거든요.
아, 예.
근데 남자 두 원장님이 같이 임장을 저랑 하셨는데 그분들도 이제 남자분인데 제 뒤에 숨으시더라고요.
근데 음, 너무 무서워서. 음.
<laughs> 죄송해요 원장님들. <laughs> 제 뒤에 숨으시더라고요. <laughs> 진짜 제가 혹시 몰라서 우산을 챙겨왔거든요.
아, 우산으로 뭐 하시려고?
거미줄 있을까?
아, 거미줄.
거미줄 있다고 해갖고 우-, 장, 진짜 장우산.
우산으로, 예. 아, 거미줄 이렇게 하려고?
예, 예, 예.
아, 아까 그 지팡이 있었잖아요.
그, 아, 그래서 <laughs> 그랬구나.
그게 그래서.
거미줄 때문에 거미줄 심각했습니다 여기.
아, 거미줄. 거미줄이 심각했구나.
예. 여기가 어떻게 변할지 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꼬모쉐님.
네, 아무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